지금 말씀드릴 조건 설명은 12월 21일 렌트료 납부 33회차 남은 개월 기준으로 녹음되었습니다. 따라서 렌트료 납부일 및 납부 기준에 따라 조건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설명을 듣기 전에 납부 기준일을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렌트 승계 조건을 상세히 설명드릴 승계 전문가 김주영 컨설턴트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은 차량번호 130호 4643번으로 코나하이브리드 인스퍼레이션 차량입니다. 저희는 인터넷으로 직거래 승계를 도와드리는 회사입니다. 따라서 차량은 현재 차주가 운행 중이며 주행거리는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보고 계신 렌트 차량의 승계 시 전체 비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또한 중고차 구매 시 금액과도 함께 비교하여 렌트 승계 조건에 대한 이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앞에서 설명드린 렌트카 구매 비교 계산기를 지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처음 승계 시 전차주에게 100만 원을 받고 그리고 월 렌트료 61만 8,500원을 남아있는 33개월 동안 납부하시면 됩니다. 부가세는 별도이며 렌트료에는 차량 가격, 등록비, 보험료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모두 납부하시고 나면 만기에 인수 또는 반납을 고객님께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매달 저렴한 일정 금액의 렌트료만 납부하시고 반납을 원하시는 고객은 차량 반납만 하시면 됩니다. 그대로 렌트는 종료됩니다. 기존의 보증금을 납부하신 게 있으시면 반납 시 전액을 모두 반환해드립니다. 따라서 렌트 승계 시 처음부터 끝까지 납부하실 비용과 여기서 중고차 시세 2,719만 원과 단순 비교하면 차이가 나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유는 아시겠지만 렌트료에는 차량 가격, 등록비, 보험료, 부가가치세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현금으로 판매되는 중고차 구입 가격과는 단순 비교가 어렵습니다. 그래도 중고차 구입 비용과 렌트 승계 시 비용을 비교해보고 싶어하는 고객님을 위해서 렌트카 구매 비교 계산기는 총비용에서 자동차세와 보험료를 차감한 금액을 비교해서 보여줍니다. 자동차 세금은 자동 계산됩니다. 하지만 자동차 보험료는 고객님마다 달라서 같은 차량의 중고차 구매 시 1년 보험료를 직접 입력하여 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렌트카 구매 비교 계산기는 렌트 시 총비용에서 자동차 세금과 보험료만을 제외한 금액을 중고차 시세와 비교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은 만 26세 이상만 심사가 가능한 렌트 차량입니다. 차는 차주가 경기도 안양에서 직접 운행 중이십니다. 저희는 모든 승계 전 과정에 대한 수수료를 판매자에게만 받아 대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렌트사에 납부하는 승계 수수료만 고객님께서 별도 납부하시면 됩니다. 서류 보내주시면 심사 접수 대행해드리겠습니다. 서류 심사 접수 후 승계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렌트사에서 심사 승인되면 차주에게 직접 차를 받아 고객님이 확인하고 결정하실 수 있도록 사고 유무와 상태를 알 수 있는 성능 점검과 세차를 해서 저희 본사가 있는 송파구 문정동에서 차량을 준비해드립니다. 직접 방문하셔서 차량 확인하시고 계약 내용도 다시 설명드립니다. 렌트 차량은 보험이 당일 적용이 안 되어 대리 또는 탁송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상 없으면 계약서 작성하신 후 차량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 광고와 다르거나 고지하지 않은 문제가 있는 경우는 당연히 취소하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1800-5334번입니다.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